안녕하세요. 오늘은 산 좋고 물이 맑은 지리산으로 유명한 산청군 토지 소개하겠습니다. 일전에 소개를 한번 드렸습니다. 매매 금액이 대폭 인하가 되어 다시 한번 소개를 합니다. 전원주택 부지, 체류형 쉼터, 농막 설치하고서 주말농장용 텃밭에도 좋습니다. 진입도로도 넓고 공기 맑고 조용한 청정지역입니다. 오늘 매물 정말 좋습니다. 끝까지 한번 잘 검토해 보십시오.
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십시오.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산 좋고 물 좋은 지리산으로 유명한 경남 산청군 금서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고속도로 산청 아이씨에서 약 십 분 거리입니다. 지금 저 멀리 산중턱에 하얀 구름이 보이죠? 오늘 소개하는 산청 토지에서 바라본 멋진 전망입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면적은 사백육십구 제곱미터, 백사십이 평입니다. 전원주택지, 농막 설치, 주말농장용 텃밭으로 사용하면 아주 좋은 땅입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사십 퍼센트 내에서 건축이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이 인하되었다고 말씀드렸죠. 매매 금액은 급매 삼천만 원입니다. 삼천만 원이면 가성비가 정말로 좋습니다.
진입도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진입도로도 아주 넓고 좋습니다. 승용차는 편안하게 토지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수도, 전기, 도로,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곧바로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 앞쪽에는 튼튼하게 석축이 잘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사십이 평입니다. 인근에는 예쁜 전원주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땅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현장에 오시면은 토지 경계는 쉽게 파악이 됩니다. 지금 말갛게 깔아둔 이 땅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공기 맑고 조용한 청정지역입니다.
지금은 토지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웃 토지도 석축이 잘 되어 있습니다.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토지 주변 산세가 멋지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조금 전까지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지금은 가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산 중턱에 보이는 하얀 구름들이 정말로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잘 생겼습니다. 언제든지 곧바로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리산 자락에 백오십 평 정도의 작은 토지는 아주 귀한 물건입니다.
지목은 임야고 면적은 백사십이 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사십 퍼센트 내에서 건축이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급매 삼천만 원입니다. 삼천만 원이면 가성비가 정말로 좋습니다.
전망이 아주 멋진 산청군 금서면 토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